이제 드디어 세 달 정도의 시간 거쳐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 앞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놀랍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시작하시면서 모세에게 이 산에 와서 이 산에 와서 너희 모든 백성이 나를 예배하리라 하셨을 때 모세가 그걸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내가 지금 나이가 팔십이고 내가 설사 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한들 저 이백만 명이 내 말을 듣겠으며 설사 그들이 내 말을 듣는다 하더라도 바로가, 내가 그 바로를 뻔히 알고 있는데 그 친구가 나를, 우리를 내보내주겠냐? 아마 말은 듣지만 믿지는 못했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교회에서 설교하고 말씀 듣고 이러면 아멘 아멘 하지만 솔직히 믿어서 아멘 하는 것도 있지만 그냥 옆에서 아멘 하니까 따라하는 아멘도 있고, 그냥 어렸을 때부터 아멘 했으니까 아, 요 정도 시점에서는 담임 목사가 힘을 받아야 되니까 나라도 한번 아멘 하자, 오늘 사모님이 안 나오셨으니까 우리 아멘이 좀 없으니까 나라도 해야겠다라고 아마 아멘 아멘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렇잖아요? 아마 모세에게 출애굽기 삼 장에서 네가 이 산에서 너희 모든 백성이 나를 예배하리라 했을 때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신뢰하고 믿었지만 그것을 실제로 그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처음 예수님을 만나고 그 고등학교 일 학년 무렵이죠. 그래서 이 중고등부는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그 섬마을에서 하나님 내가 주를 찬양하고 내가 이런 목회자가 되겠습니다라고 했을 때 뭐 기도는 하지만 나도 뭐 어떻게 되는 거지? 도저히 방법이 눈에, 배 타고 나가는 것도 야, 배를 타고 저기를 여기를 벗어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부터가 벌써 제 자신을 가로막는 것을 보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시간이 지났을 때에, 그래서 이걸 다 적어놔야 됩니다. 그 두려운 마음과 과연 하나님이 하실까라는 그 의심 속에서 아멘했던 그 모든 내용들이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짐을 여러분 믿으시고 소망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예전에 제자훈련하면 예전 교회에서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자훈련하면 처음에 뭘 합니까? 거기 어, 기도 제목 쓰라고 그럽니다. 그거를 다른 제자훈련을 하시는 분도 어떤지 모르지만 저는 칠 년, 십 년 다 보관해 놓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이렇게 방문하는 제자훈련반 출신이 있으면 얼마 전에도 한 명이 애기 얻고 왔어요. 그래갖고 둘째 이렇게 임신해갖고 왔는데 제가 그 기도 제목을 딱 그 남편한테 보여줬습니다.
자기도 놀랐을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기도해놓고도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해 주실 거라고 아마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겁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불여, 불과 뭐 육, 칠 년밖에 안 됐는데도 다 보면서 자기도 놀래고 나도 놀래고, 그래서 다 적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이곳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출애굽기 십구 장 말씀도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상하게 한국 물건들을 좀 업신여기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이 포대기 아시죠? 포대기. 애기들 키워보신 분들은 포대기 아실 겁니다. 그 포대기 하면은 아유 저 우리 또 촌스럽다. 우리, 하, 우리 할머니 또 시골에서 올라와서 포대기 매신다. 우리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포대기 하면 왠지 촌스럽고 없어 보이고 아닌 것 같고 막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포대기 열풍이 한번 불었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영어로 포대기 한번 쳐보세요. 아마존에 막 뜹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 막 이제 그 즈음에 이천 년대 초반에 유럽에서부터 이 포대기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애착육, 애착육아. 원래 유럽 사람들은 그냥 눕혀놓잖아요. 그리고 뭘 하더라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막 묶어서 하는데, 우리 포대기는 몸을 온전히 감싼 상태에서 두 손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그러니까 이게 엄마의 그 허리하고도 딱 맞고, 그러니까 이걸 애착육이라고 합니다. 아주 밀착돼가지고 애착돼가지고, 그게 뭐 이제 한국에는 포대기 업어서 키우면은 다리가 오자가 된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그런 뭐라 그럴까요? 그런 도시 전설이 있어서 포대기 하는 거는 좀 뭐라 그럴까? 시골의 할머니들이 하는 거고, 우리 좀 세련된 사람들은 이렇게 이 뭡니까? 이렇게 어, 엎어서 가는 거, 그런 거 이제 미국 거 비싼 거 사서 했는데, 막 헐리우드 스타들이 전부 다 포대기에다 애들 키웁니다. 왜? 애착육이라고 새롭게 이제 아이가 그 나이 때에 엄마랑 이렇게 다 붙어가지고 그 자라야만 그 그 나이 때가 그게 중요하다 이래가지고 이걸 애착육이라고 합니다. 촌스러움의 상징이었던 포대기가, 아니 좀 뭐라 그럴까요? 가장 앞서가는 가장 엘리트들이 그 아이들을 그렇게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첫애 낳았을 때 우리 아내가 어디서 그걸 또 듣고 그, 그 뭐랄까 유럽에서 만든 포대기가 있는데요. 그건 복잡해서 못합니다. 막 복잡, 애 막 넣기도 힘들고 끼기도 힘들어요. 우리 한국 포대기 얼마나 좋습니까? 그냥 대충 해가지고 그냥 대충 두르면은 그걸로 다 조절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요, 하나님 아버지의 애착육, 이제 생후 삼 개월 된, 이제 출애굽해갖고 생후 삼 개월 된 이 아이를, 이 이스라엘을, 이 자신의 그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장면이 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 나옵니다. 참 놀랍습니다. 읽고 나서 얼마나 어제, 어제도 감사하고 은혜가 되는지, 하나님 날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하나님 우리 퀸즈 한인교회를 이런 애착육으로 인도하셨구나라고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인도하셨는지 오늘 두 가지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극진한 보호하심입니다. 사 절 말씀 우리 한번 여기서 사 절 말씀을 읽으시면서 동사가 중요한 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한번 생각하시면서 읽어주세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 가지 동사가 나옵니다. 애굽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했는지 봐라. 딴 거 볼 필요 없이 내가 너희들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너희를 압제하고 있는, 말 그대로 아브라함의 그 약속, 누구든지 네 앞에 서는 자들, 누구든지 너를 혹사시키고 괴롭히는 자들을 내가 저주할 것이며 누구든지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할 것이다 약속했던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보아라. 우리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그 애굽의 군대가 세계 최강의 군대고 바로의 말은 곧 하나님의 명령과도 같고 그 앞을 가로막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너가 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네 앞에 서 있는 그 적들을 하나씩 하나씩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권능과 기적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너희는 눈으로 보고 목도하라라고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 마치 힘 있는 아버지가 앞을 가로막고 있는 그 적들을 쫙 물리치면서 자녀들과 가정을 이끌으시는 것처럼 아무리 아이엠에프가 아니라 무슨 세계가 멸망하더라도 내 가족은 내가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우리 아버지들이 나가서 투잡 쓰리잡 뛰면서 나는 비록 이렇게 잠을 못 자고 고생하지만 너희들은 그래도 누릴 걸 누려라고 하시면서 그 앞을 헤쳐나갔던 우리 아버지의 모습들처럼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앞서가서 너를 저주하고 너를 괴롭히는 그 모든 자들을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보라라고 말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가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어떻게 업었는지를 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업는다는 말은 걸을 수 없거나 약한 부모, 자녀를 부모가 업는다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나오긴 나왔지만 뭐 어떻게 가야 될지를 모릅니다. 나와가지고 아마 하나님이 안 도와줬으면은, 여러분 이거랑 똑같습니다. 생후 한 삼 개월 된 아이를 저기 내가 네바다 광야에다 갖다 놨다고 생각해 보세요. 삼 일이면 죽습니다. 삼 일이 뭡니까? 한 이틀이면은 그냥 뭐 말라서 죽든지 동물한테 먹여서 죽습니다. 똑같습니다. 이백만 명이 숫자만 많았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밥도 못 해먹고 밥도 없고 해먹을 것도 없고 무방비 상태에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내가 너를 그냥 키운 것이 아니라, 그냥 인도한 것이 아니라 그 큰 독수리가 새끼를 업고 난 것처럼 내가 너를 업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이 호렙산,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 아브라함이, 아, 이, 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약속받고 했던 그 산으로 내가 결국에는 너를 인도하지 않았느냐. 너는 의심했지만 나는 결국에로 이 너의 약속을 내 행함으로 보여주지 않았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신학자들이 야고보서와 로마서를 가지고 행함이냐 믿음이냐를 가지고 고민하고 갈등합니다. 이거 다 여러분 신학의 어떤 한계입니다. 뭐냐? 다 자기 인간의 관점에서 보니까 믿음이 먼저냐 행함이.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은 믿으셨고 하나님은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행하실 수 있는 믿음이 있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믿었고 하나님은 그것을 그러함으로 인해서 어떠한 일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한꺼풀 위에서 보면 믿음과 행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그 일을 묵묵히 행하셨습니다. 결국에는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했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것은, 근데 인간은 그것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한번 설명해 볼까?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 오늘 업는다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어렸을 때 자기 아버지가, 여러분의 아버지가 어머니가 나를 업었던 기억이 나시긴 나시는데 많이는 안 나시죠? 예, 나시긴 나실 거예요. 나 엄마가 나를 업고 아빠, 특히 아빠들은 거의 기억이 없을 거예요. 첫 번째는 많이 안 했, <laughs> 아빠들 많이 안 업었기도 하고 자, 기억이 없어요. 물론 어렴풋이 기억은 있지만 아빠가 나를, 엄마가 나를 업었다는 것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별로 기억이 없습니다. 근데 또 보면은 동생을 업고 키운 거는 기억이 나요. 아빠가 동생을 업고 있는 그 장면은 기억이 나는데 정작 아버지가 나를 업었던 기억은 한번 뒤를 돌려서 생각해 보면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기억이 오래되기도 하고 어린 시절이라서 잘 기억이 안 날 수 있습니다. 언제 기억이 나느냐? 언제 이 기억들이 다시 내 마음 가운데 다시 싹 오느냐? 내가 조카라도 하나 생겨가지고 업으면, 그때 내가 누군가를 업으면, 아, 그때 나도 업혔구나. 그러면서 수백 번 업으면, 야, 이거 이렇게 힘든 거구나. 업는 게 허리가 부러지는 거구나. 애도 한 살이라도 빨리 낳아야지. 야, 이거 허리 부러지겠다. 그러면서 누가 생각이 나요? 아, 우리 아버지도 요 나이 때 나를 업었을 텐데. 그 기억은 안 나. 그 내 육신의 기억은 잘 없지만 누군가를 업으면서 어렴풋이 그 상황이 다시 생각이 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엄청나게 많은 기적과 함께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포대기에 업듯이 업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갈 길을 성령님을 통해서 인도하셔서 여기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실들을 늘 잊지 않는, 늘 이 마음판에 새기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백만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가로막는 모든 장애물들을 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것이 광야였지만 그것은 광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펼쳐놓으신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였다는 사실을 나중에야 나중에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는 비록 혼자 왔다, 나는 고아다, 야 나는 진짜 부모 잘못 만나서 나는 이렇게 고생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업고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그 등 앞에서 우리가 자라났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며 우리를 육아하신다라고 오늘 약속해 주십니다. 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삶에서 결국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우리 주님을 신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가 자식 키울 때 다 우리 자식이 다 자라는 거 보면서 야 얘는 얘는 힘이 세니까 나중에 참 운동선수 했으면 좋겠다. 보니까 얘는 하, 두 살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이렇게 머리가 똑똑하지? 얘는 정말 공부해, 공부해서 성공했으면 좋겠다. 아, 얘는 세 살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리더십이. 그러니까 다 부모의 환상입니다. 자기가 혼자 그냥 스스로 생각하는 거야. 아무도 그냥 놔두면 다 똑같은, 그냥 내가 볼 때는 아무, 아무 아이들도 아니에요. nothing인데 부모의 눈에는 뭐예요? 와, 이거 세 살밖에 안 됐는데 이런 리더십이 이렇게 있냐? 얘는 장군 돼야겠다. 그렇게 다 혼자 생각합니다. 부모의 그 소망하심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오합지졸 정말 삼 개월밖에 안 된 나라가 뭔지도 모르고 다스리는 게 뭔지도 모르고 예의가 뭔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법이 뭔지도 모르고 그저 하루 주면 손으로 그냥 빌어먹고 살던 이 노예들을 하나님의 꿈이 그 안에도 있습니다. 참 저는 이것이 놀랍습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하나님의 꿈이 어떻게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녀들, 애착하는 그 자녀들에게 주님이 가지고 계신 꿈입니다. 우리 오 절과 육 절 세 가지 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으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아마 이 말을 듣고 제일 안 믿었던 사람은 모세일 겁니다. 아이고, 하나님 말도 안 됩니다. 지금 하나님이 저 친구들을 몰라서 그러는데요, 제가 한 삼 개월 <laughs> 겪어보니까 쟤들은 소망이 없습니다. 아유, 저 인간들은 안 됩니다. 저, 저 불평하는 거 보십시오. 저 입 튀어나온 거 보십시오. 주님, 거룩한 나라, 제사장 나라요? 그냥 차라리 그거 힘드니까 다시 시작하시죠. 아니면 어떻게, 그냥 차라리 하나 딱 택해가지고 그 하나만 어떻게 잘해보시죠. 이 이백만 명은 불, 제가 삼 개월 겪어보니까 안 됩니다 라고 아마 모세가 가장 의심했을 겁니다. 나머지들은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요. 나머지들은 지금 하나님 무슨 말 하는지도 몰라. 그냥 듣고 있는 거예요. 모세는 좀 알지만 알기 때문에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한쪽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모르는 거고, 한쪽은 알고 있지만 불가능한 거예요. 이것은 마치 두 살, 세 살 자녀를 보면서 이 아이의 내면에 있는 그것을 보고 이 아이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한 부모의 소망과 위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소망하심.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 절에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리라. 이게 소유라고 하니까 의미, 뉘앙스가 안 좋잖아요. 이 세굴라라고 하는 히브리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된다 하면 이게 좀 어색합니다. 세굴라 뭐죠? 예, 소장품이, 소장품. 아주 애지중지하는 가보와 같은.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들이 다 있지만 애굽의 그 잘난 민족, 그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의 놀라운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만들었던 그 민족들, 저 황하, 중국의 황하 문명을 만든 그 지금 놀라운 사람들이 다 있지만 너희들 이백만 명 별 볼 일 없고 지금 막 불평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있지만 너희들은 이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장품이 되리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이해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처음 약속받을 때 주께서 너를 이렇게 축복하리라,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용하리라 그러면, 아이고 열일곱 살 시골 그 거제도 그 섬에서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냥 하나님 나를 사용하시나 보다. 우리 형님들 다 여기서 안수집사 장로로 잘 섬기니까 나도 그렇게 되나 보다. 아, 하나님께서 저 사진관에 있는 내 모습처럼 하나님이 우리 동네에서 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하시려나 보다라고 생각하지만 어렴풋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믿고 신뢰하고, 우리가 하나님 우리 가정에게 하나님 너희 가정은 나의 소장품이 되리라, 너희 가정은 이 모든 민족 중에서 내가 애지중지하는 소장품이 되리라 할 때 이것을 뭐 아멘 하고 하지도 않고 그냥 그냥 민둥민둥 그러나 그러려나 그게 뭐지 하고 했지만, 여러분 이 어려운 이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보석을 깎고 깎듯이 결국에는 영롱하게 빛나는 로마서 그 팔 장의 말씀과 같은 보석으로 변해져 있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는 기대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알고 소망하시고 기대하시고 우리를 여기까지 하나님의 세굴라 인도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고 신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너희가 제사장 나라가 되리라. 아니, 제사가 뭔지도 몰라요. 지금 물 안 준다고 난리가 났, 아니 물 안 준다고 난리가 나고, 그러면서 물 안 준다고 하나님의 입술을, 입을 입인 모세를 죽이자고까지 하는 그 사람들을 주님이 제사장 나라, 교도소에 가서 거기에 수감되어 있는 사람들한테 너희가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되리라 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나라, 한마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나라, 모든 민족들 앞에서 그 민족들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만드는 나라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스케일과 본인들은 지금 먹고 사는 거, 지금 물 마시는 거, 지금 본인들은 이 사막에서 어디다 텐트 칠까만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큰 그림 속에서는 내가 너희들을 통하여 경배받고 영광 받으리라, 너희들은 온 세상의 열방을 향하여 나의 제사장 나라가 되리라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혈통을 뛰어넘어 너희들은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성품, 하나님 아버지의 그 아름다운 열매들이 주렁주렁, 그 갈라디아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신 그 열매들이 내 삶을 통해서 주렁주렁 주렁주렁 열립니다. 와서 그냥 누가 따먹어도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그냥 따먹어라, 다 먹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품의 아름다운 열매들, 거룩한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릴 것이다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소망하셨고 사랑하시고 그렇게 빚어 가십니다. 보석과 같은 소중한 존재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제사장의 나라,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 그냥 직업적으로 고기 잡는 그 제사장이 아니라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 그 사람을 보면서, 그 교회를 보면서, 그 가정을 보면서 하나님은 저런 분이시겠구나, 하나님은 저런 마음을 가진 분이시구나, 하나님의 공동체는 저런 모습이겠구나라고 우리를 벅차오르는 감격 속에 부르는 하나님 그 소중한 직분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러한 모습으로 부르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애착육, 이 자녀를 향한 내가 너를 업어서 내가 너를 여기까지 인도했고 네 앞을 가로막는 누구라도 내가 무너뜨리고 저주하고 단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나도 또 축복하리라 라고, 세상에 이거보다 더한 보증수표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어디 다른 주로 갔어요. 부모 떠나 다른 주로 갔는데 그 가장 큰 보증수표가 내가 걱정하지 마, 내 삼촌한테 부탁해서 우리 삼촌이 어, 네, 네 삼촌이 너 돌봐줄 거야 라고 말하는 그 어리석음. 삼촌이 지금 남의 자식을 돌볼 만한 여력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할 일 없는 삼촌이라도 다 자기 거 하지 누가 남의 그 자식을 돌봅니까? 그 아이가 가는 곳마다 너의 앞을 가로막는 자들은 내가 칠 것이며 네 앞을 돕는 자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신 그 소망의 약속을 내가 먼저 받고 내 가정이 함께 받고 우리 퀸즈 한인교회가 함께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사장과 거룩한 나라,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통하여 복의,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들이 그냥 복을 받는 게 아니라 너를 통해서 복을 받는다. 네가 가는 곳마다 밟는 곳마다 너는 복을 전달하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네가 가는 곳에 우물이 생길 것이고 네가 가는 곳에 사막이 꽃동산 될 것이고 네가 서 있어야 그 직장이 될 거야. 네가 가는 곳에 그 복의 근원이 함께 가신다라고 오늘 주님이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복의 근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대시켜 주시는 것이 출애굽기입니다. 창세기에 아브라함 일가에게 주셨던 그 복이 이제는 이스라엘로 확대되어지면서 출애굽을 통하여서 내가 이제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그 복을 온 열방을 섬기는 너희들에게 줄 것이다. 내가 너를 우대할 고 우대할 것이며 너를 치는 자를 내가 치고 너를 섬기는 자를 내가 섬길 것이다 라고 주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여기서 이스라엘의 한 족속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것처럼 베드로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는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너희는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우리 주님이 베드로의 입을 통하여 선포하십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이 축복을 받은 아브라함의 축복이 이스라엘의 축복이 되었고, 이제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보혈을 통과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통과했지만 우리는 보혈을 통과한 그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이 오늘 이 축복을 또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이 어려운 시국에도 이 새벽에 이 현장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동지 전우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런 축복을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나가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뻐 찬송하시면서 이 믿음의 약속들을 하나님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시고 하나님 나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이렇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퀸즈 한인교회를 이러한 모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 앞에 애착되어진 우리 민족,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사 광야길을 한복판에서 우리를 업고 인도하시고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국에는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 민족, 하나님의 아끼는 소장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